안녕하세요. 거래자 여러분. 당신과 함께 GURU.Markets 회사에 대한 일반 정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각 매개 변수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필요하다면 일시 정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구 중인 기업의 각 지표를 더욱 자세히 고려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제 회사의 주요 기본 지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ASML Holding N.V, 티커 ASML. 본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 일 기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ASML Holding N.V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 Semiconductor Equipment 비교에는 스무 개 회사가 참여합니다. 연구 대상 회사의 전반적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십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 하위 범주의 평균 점수는 이 점 육 점입니다. 넓게 보면 전체 시장이라는 틀 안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점수가 일 점 팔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의 일 점 오 점 점수에 반하여 ASML Holding N.V 회사 주가의 동향을 비교하다. ASML Holding N.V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 우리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ASML Holding N.V 마이너스 삼십 점 오 퍼센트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변동에 비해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기업의 시가총액 ASML Holding N.V 이천구백육십칠억 삼천만 달러에 달한다. 해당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육천오백삼십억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의 장부 가치는 이백육억 사천만 달러입니다. 대차대조표 자본금이 육백사십억 달러인 이 하위 범주의 가치는 십오억 달러입니다. 주식시장의 주식가치와 장부가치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공유하다. ASML Holding N.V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하위 분류는 사십오 점 사오칠 퍼센트이다. 장부 가치는 삼십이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과 대차대조표 자본금에 대한 평가, 나쁨, 마이너스 일 점. 연구 대상 조직의 부채는 사십삼억 삼천육백만 달러입니다.
부채 대 장부 가치 비율은 자본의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회사의 재정적 의무에 대한 결과 좋음 일 점. 회사의 시장가치 대 수익 비율은 이십팔 점 팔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이십칠 점 팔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 속한 회사와 비교한 주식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에 대한 평가, 합격 영 점. 지난 십이 개월간 이익은 백삼억 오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미래 수입은 백십칠억 구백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과 비교한 미래 수익 지표의 예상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해당 회사의 주가 수익 비율은 팔 점 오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육의 평균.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를 매출에 대해 평가한 결과 톨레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지난 십이 개월간 매출은 삼백사십구억 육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미래 수익은 삼백구십일억 오천만 달러로 예상됩니다. 예상 미래 수익 지표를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주변성은 이십구 점 오 퍼센트이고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하위 범주별 직원 수에서 회사의 점유율은 삼십삼 점 일구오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삼십칠 퍼센트 낮습니다. 해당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육백칠십삼만 구천 달러이다. 하위 범주의 경우 사천구백이십일 천 달러입니다. 직원 일 인당 회사 자본 규모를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 지표와 비교한 평가, 합격 영 점. 직원 한 명당 이익은 이십삼만 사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백칠십칠 점 삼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당 이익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직원 일 인당 회사 매출은 칠십구만 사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는 팔십이만 천 달러가 들어있습니다. 하위 카테고리 수치와 비교한 직원당 매출, 합격 영 점. 매출 거래량은 영 점 칠 퍼센트이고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지시자 RSI 십사 회사의 사십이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ASML Holding N.V. 하위 범주의 경우 RSI 수준 십사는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회사의 실제 주가는 약 칠백오십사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추정치는 약 팔백오십 달러입니다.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주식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조 시스템에 의해 주어진 시즌에 공개적으로 수용된 모든 결정이 절대적으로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주식 분석의 결과로 ASML Holding N.V. 재고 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조 시스템 GURU.Markets 결정이 내려지다. 현재 영상은 리뷰이므로 주문을 열지 마십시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도움말 시스템을 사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URU.Markets.